중국은 10년 하셨으면 마이너스거나 1%나 그래요. 중국에 투자를 안 하면 바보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워런 버핏식 현금주의 투자 전략 장홍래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중국 ETF 사지 말라고 하셨는데,
네.
저 궁금한 게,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최근 뭐 다른 경제 방송에서도 그렇고 그 잘 모르잖아요.
네.
기업체를 정확히 모르니까 잘 모르겠으면 그냥 ETF 사라라고 그냥 보통 추천들을 많이 해주시고 심지어는 ETF 광고들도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진짜 기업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ETF로 시작하라라고 아예 노골적으로 <laughs> 말씀하시던데 그게 틀렸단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음.
예.
아, 예.
그 블룸버그 자료를 제가 여기 소장님한테 아까 보여드렸지만,
예.
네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ETF나 지수 투자를 할 수 있는 거는 미국 시장밖에 없습니다. 예, 왜냐면 인도, 베트남, 중국은 지수 투자나 ETF 투자를 하면 안 돼요.
네. 음.
뭐 상식적으로 이게 좀 이렇게 개발 도상국이나 초기 단계 같은 경우는 궁극적으로 나라가 발전하니까 주식가도 올라간다라는 생각에 그냥 그렇게 그냥 지수나 ETF 투자를 하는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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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된 거예요.
그게 좀 잘못된 건가요, 그럼 제 생각에? 어, 예.
보시면은 자료를 블룸버그 잘 보시면은 최근 14년 동안 보시면은 미국은 주식 시가총액이 87%, 그러니까 약 한 배 정도가 안 올랐어요.
음.
네네.
근데 중국은 15배가 올랐어요.
네.
그러면 지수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10여 배가 올랐는데?
시가총액 올랐어요. 시가총액.
시가총액만. 예.
예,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어떻게 계산됩니까? 주가 곱하기 주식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중국은 주식수가 늘어난 거예요.
예.
아,
주식 수만?
주가가 오른 게 아니고, 아,
예.
이거 완전히 통계의 오류네, 그러면.
예.
야.
주가가 오른 기업은 몇 개 안 되고 주식수만 IPO를 엄청 하고, 예,
아.
아,
예.
유상증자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또 유상증자까지?
네.
예, 그러니까 주식수 막 개들 반대로 그럼 미국은 사람들이 지수가 계속 많이 올랐잖아요.
예.
예, 예.
연봉이 지금 10년 하면 8.89% 나오거든요.
예.
중국은 10년 하셨으면 마이너스거나 1%나 그래요.
또.
예, 지수 투자를 하셨으면 만약에, 예, 예.
10년 했는데도,
기회비용 생각하면 마이너스죠.
음,
예.
네네.
음.
그 이유가 사람들이 그러니까 경제가 발전하면 전체 주가 시가총액 오르지만은 중국은 주식수가 늘어서 시가총액 오르는 거예요, 기본적으로요.
어.
미국은 반대로 자사주에 통해서 주식수가 오히려 줄어들잖아요.
음,
어.
예.
좋은 기업들은 자사 매수를 대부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식수가 별로 안 늘고, 그러니까 주식 주가가 오르는 거죠.
음,
이번에도 버크셔 해서웨이가 자사주 엄청 많이 샀잖아요.
계속 해줘야죠. 예, 그러니까 시가총액은 안 늘죠.
그런 거구나. 어.
그죠? 주식수가 줄으니까.
예.
네네.
그러니까 주가는 오르고.
아.
음,
중국은 반대로 계속 유상증자하고 계속 IPO하고 하니까 시가총액이 늘지만 결국 그 시가총액이 늘은 게 주식수가 늘어서 오른 거지.
네.
예.
주가가 오른 게 아니다.
아니, 주가가 오른 게 아니죠.
주식 총액 이게 올라가면은 나라가 좋아지는 건 줄 알았어.
그래서 실제로 지수를
그러니까요.
예.
보시면은 S&P 500하고 중국의 대표인 이제 CIS 300을 비교를 해보시면 10년 보면은 중국은 2700에서 300, 3300에서 왔다 갔다 해요.
예. 예. 네네.
10년 동안.
음.
10년 동안.
음,
예, 예.
그럼 성장을 하나도 안 했다는 얘기네요.
이게 어떤 유튜브에서 어떤 중국인 교수님이 와서 중국 커창판이나 창업판 ETF 투자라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주식을 전혀 안 해보신 분이에요. 예, 그분 같은 경우에는.
아.
예.
음,
실제 그 자료를 보고 얘기를 해야지. 그게 근데 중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아, 한국도요.
그렇겠죠. 예.
나라가 발전하는 단계에서는 산업을 키우는 게 목적이지 주식이 우선이 아니에요.
예.
지금 중국의 5G 뭐 반도체 엄청 한국 분들도 투자하거든요.
음,
이름만 들어보면 미래가 좀 있어 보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확, 확 투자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죄송하지만 역사의 반복이에요.
아.
인사이트 펀드 2007년 8년 뭐라고 했습니까? 그 모에 에셋 회장님께서 중국의 성장에 돈을 투자하면 된다.
네.
그래갖고 그 당시에 3조 줄 서서 1시간, 2시간씩 줄 서서 인사이트 펀드를 돈을 투자했어요.
네.
네.
기회비용 생각하면 지금도 원금이 회복이 안 되거든요.
음.
어,
그게 그때 얘기한 게 보면 중국이 성장하니까 그냥 그 중국의 지수나 ETF 그런 비슷한 거 투자하면 돈 번다고 그랬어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5,500, 6,000까지 갔다가 2,500까지 떨어지고 3,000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이유가, 핵심적인 이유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수가 늘어난다. 이게 계속.
음.
아, 제가 2000년도 중후반에 차이나 펀드 해가지고 저희 회장님이 고점일 때 사라 그래가지고 본인이 돈 벌었다고 우리 전
네.
어,
직원들이 거의 다 샀거든요.
어.
다 망했어. 그래서 그다음부터 중국 주식을 아예 안 봤었는데 지금 그때 그 경험담이 또 말씀해 주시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네.
그게 요새 또 반복이 되고 있어요.
예.
이게 7월 달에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투자한 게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 뭐 5G 관련 기업들이거든요.
예. 예, 맞아요. 예.
물론 돈 버는 기업도 있겠죠. 근데 그걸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음.
진짜 돈을 벌고 주주한테 돌려주는 기업은 적어요.
음.
특히 이제 후진국 개발도상국일수록 한국을 봐도 주식에 투자해서 돈 버신 분은 몇 개 우량기업에 투자한 사람들만 돈을 버는 거지 대부분
음. 음.
음,
돈을 못 벌잖아요.
네.
그다음에 그 유튜브에서 그 중국인 교수님이 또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은 중국에 투자하면 너무 심하게 얘기해서 제가 좀 사실 개인적으로 좀 화가 났거든요.
음. 음.
중국에 투자를 안 하면 바보다. <laughs>
어.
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국의 기업의 신뢰성이 가장 떨어지는데, 그다음에 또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장부를 몇 개 갖고 있는 기업은 중국만 게 아니라 세계 모든 기업이 다 그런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래.
음,
분식 회계한다는 거.
예, 분식 해결 다 한다. 어느 기업이든지 어느
음,
<laughs> 그거 불법인데.
나라든지 <laughs> 장부를 몇 개씩 다 갖고 있다. 그래서 제가 그다음에 뭐 실제로 나왔어요.
예. 아, 그런 게 방송에 나왔었어요?
그다음에 내가 없는 얘기 하는 거 아니고, 그다음에 재무제표가 중국은 중요하지 않고 부속 설명서가 중요하다.
와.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회계 재무를 모르시는 분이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와, 저런 분들이 와서 중국 투자를 하라고 막 부추기니까 제가 사실은 오늘 말을 좀 조절을 하려고 했는데
음,
예.
너무 화가 났어요. 왜냐면은 그거는 우리나라의 피 같은 돈을 갖다 그냥 중국에다 바치라는 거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렇죠.
어,
국내에서 하는 것들이야 어차피 누가 따든 일단 국내에 남는 건데 해외에서 투자하는 것은 잘못되면 그냥 다 버리는 거니까 맞네요.
예. 그것도 팩트를 보고 또 아까 소장님한테도 말씀드리지만 팩트를 보시면은 중국 현재 통계를 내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예. 예. 음.
10년 통계를 보시면은 중국 기관 투자하고 개인 투자자의 10년 투자 수익률 보면은 85%가 원금 손실이에요. 10년 동안.
어,
10%가 원금 보전이고 5%만 정도만 돈을 벌어요.
기관이 했는데도 개인이 아니라 와.
예. 개인 포함해서 5% 정도만 돈을 벌었어요. 근데 그러면은 그런 시장에 가서 한국 사람이 가서 5%에 들라고 하는 그런 무책임 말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핵심 중에 하나가 너무 나름대로 리더층이라는 분들이 전문가라는 분들이 기본적인 공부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오더를 하고 있으니까 그다음에 인사이트 펀드처럼 또 그런 실수를 반복한다고 제가 보니까 오늘 그 얘기는 꼭 하고 싶었어요.
네.
예.
ETF는 이제 잘 모르고 하는 거니까 좀 위험한데 개별 종목 중에서 괜찮은 것들은 있긴 하죠, 그래도.
예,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소장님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예. 네.
결국 공부하는 만큼 보이고 보인 만큼 돈을 버는 거거든요.
음.
근데 돈을 버는 기업은 세상의 원리가 다 그런 것처럼 연예인 중에서도 1%가 99%의 돈을 가져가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모든 섹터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진짜 버는 기업은 1%가 안 돼요.
음. 음.
음,
근데 1% 기업을 찾기 위해서는 공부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그거를 어떤 전문가나 자기가 조금 공부해서 돈을 번다는 건 힘들어요. 예를 들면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찰리 멍거라는 분은 굉장히 직설적인 분이거든요.
그렇죠.
96세 되셨기 때문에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뱉어요.
음,
예. 예, 근데 그분이 그랬어요.
예.
투자가 쉬웠으면 누구나 다 돈 벌었지.
예.
음.